저는 며칠 전부터 이번 주일, 특히 오늘 일기예보에 큰 관심을 좀 가졌습니다. 일기예보를 며칠간 유심히 지켜보는데 며칠 전부터 비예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요일 오후부터 시작해서 월요일까지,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온다는 예보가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 온다는 예보를 들으면서 정말 기뻤습니다. 두 가지 면에서 제가 기뻤습니다. 첫째는 지금 우리나라가 바짝 메마른 가뭄 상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늦은 비를 주셔서 선물로 이 땅을 적셔주시는 것 같아서 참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물론 많은 비가 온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턱없이 모자라는 양인데 어떻든 이 메마른 땅이 젖는다고 생각하니까 참 기뻤습니다. 또 두 번째는 오늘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안 믿는 분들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전에 교회는 다니셨지만 잠시 신앙생활을 중단하셨던 분들을 우리가 초대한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계절이 뭐예요? 단풍 절정기지 않습니까? 이게 날씨가 너무 좋으면 우리가 초대하려고 했던 분들이 단풍 구경 가실까 봐 하나님 제가 좀 비 좀 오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더니 오늘 비 오는 거 제 기도 때문이에요. <laughs> 제가 얼마나 기도를 했겠어요. 그래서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아이 그래 비 오는데 나갈 계획 잡지 말고 나를 인도하는 분을 따라서 교회를 가자, 이 마음을 들게끔 비가 오도록 기도를 했어요. 정말 그렇게 됐기 때문에 비가 오는데 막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이 비가 땅을 적셔서 풍요롭게 해주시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심령의 은혜의 단비, 기쁨의 단비, 그러면서 복의 단비를 풍성하게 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처음 교회에 오시는 분들을 초대해서 모시고 왔거나 전에 교회를 다녔지만 잠시 신앙생활을 쉬셨다가 모처럼 교회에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하는 말씀은 우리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 그러면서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초대된 이 많은 여러분 중에 그 한 분, 그 한 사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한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플래카드에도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 그 한 사람이 이 말씀을 듣는 바로 여러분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처음 나오신 그분만이 아니라 오랫동안 교회를 출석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오고 계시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은혜를 나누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으셔서 이후의 삶이 구원을 받은 은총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 모시고 온 분들에게 전도할 때 교회 가자 그러셨을 거예요. 청북교회 가자 그러셨을 거예요. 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나를 소개하며 종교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는 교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자기의 종교를 밝힐 거예요. 여러분, 이 말들은 하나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자는 얘기는 나와 함께 예수 믿으러 가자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하고 자신을 소개하는 것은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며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 라는 자기의 정체성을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으로서의 신앙생활은 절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거나 믿지 않는 신앙은 올바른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에 오신 이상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 예수님을 내가 왜 믿어야 하는지 이유를 알고 교회를 가고 그분을 믿으려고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작은 복음 또는 복음서의 요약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우리가 왜 그 분을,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를 가장 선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16절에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밝혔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독생자가 무슨 뜻입니까? 독생자는 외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는 둘도 없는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십니다. 또 17절에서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 독생자라는 말보다 더 쉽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냈다 그렇게 말씀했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논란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그래서 성자 하나님, 거룩하신 아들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내가 낳은 아들, 딸 DNA 검사해보면 나의 유전자를 동일하게 받은 자식이지 않습니까? 왕의 아들인 왕자를 왕과 똑같이 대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다른 말이 필요 없을 만큼 성경이 증명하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놀라운 일은 하나님이 그 귀한 아들을 우리가 사는 세상으로 보내신 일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그랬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독생자를, 외아들을 왜 세상에 보내셨을까요? 그 이유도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나 개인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슨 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내 자식을 바쳐서 해야 되는 일이에요. 자녀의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그 일 하실 수 있겠어요? 차라리 큰 일을 안 하고 말지 자식 바쳐가면서까지 할 수 있는 큰 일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자식의 목숨을 바쳐서 가면서까지 그 아들을 보내신 이유가 뭐냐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내가 무슨 가치가 있고 중요한 존재도 아닌데 하찮은 죄인에 불과할 뿐인데 그 나 같은 죄인 하나를 살리시려고 외아들을 목숨을 던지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을까요? 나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왜 다른 모습으로 보내지 않으셨을까요? 초능력을 보유한 천사를 보내시든지, 영화에 등장하는 것처럼 신이 초자연적인 역사를 막 일으키면서 등장한다든지, 전 세계를 호령할 대왕의 모습으로 보내든지, 그러면은 훨씬 더 위험도 있을 것 같고 사람들이 그 권위에, 그 권세에 굴복해서 믿을 것 같은데, 그런데 왜 그렇게 보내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은 권능을 자랑하기 위해서, 권세를 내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정말 지독하리만치 철저하게 우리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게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바로 죄인인 나와 같은 모습으로 오셔야 했습니다. 죄인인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죄는 없으신 참 인간이십니다. 그렇게 죄인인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을 예수님이 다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어떤 외국인을 만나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네 나라 말로 영어로, 러시아어로, 중국어로, 스페인어로 막 자기들의 이야기를 막 떠들어댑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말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요? 제가 홍콩에서 목회를 할 때 교회 건물을 새로 사서 그 건물을 예배당으로 다시 꾸미는 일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외국에 살고 있지만 저는 영어가 서툴어요. 그리고 중국 남쪽 사람들이 쓰는 언어는 광동어라고 하는, 보통 중국어하고는 조금 다른 언어를 씁니다. 저는요, 광동어를 할 줄을 몰라요. 숫자를 센다든지 사람들 만났을 때 인사말 하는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전혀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의 건물을 설계하는 그 건축가는 광동어가 주 언어이고 영어 실력은 저보다 조금 나은 정도였어요. 자, 그분을 만나서 서로 말이 안 통하는데 어떻게 대화할까요? 물론 영어로 대화는 하지만은 둘 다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이에요. 둘 다 미치는 줄 알았어요. 우리 한국 사람끼리 만나면 한 30, 40분이면 할 얘기를 메모지 펴놓고 3, 4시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3, 4시간. 그러면 제가 메모해 온 것 가지고 집에 가서 색연필로 스케치북에다가 이런 디자인, 이런 색상, 이런 구조였으면 좋겠다고 또 쫙 정리해 가요. 그러면 그분이 또 그것을 받고 설명을 듣고 또 자기 딴에 이해한 대로 그림을 그려와요. 근데 어떻든 안 미치고 여기에 지금 서 있습니다.
중국에서 선교를 하는 제 친한 후배는요, 중국어를요 거의 원어민 수준으로 합니다. 눈 감고 들으면요, 저 사람이 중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를 전혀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실력이에요. 그런데 교회를 건축하면서 벽에 부딪혔답니다. 자기는 이 건축 과정에 어떤 중국 사람하고도 대화가 전혀 안 막힐 줄 알았는데 세밀한 부분, 그 세밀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감정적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말 통하는 것은 아무 이상이 없는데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감정적인 문제가 통하지 않으니까 대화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자, 여러분, 외국어가 아니라 한국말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대학교의 철학 교수님이 와서 자기가 알고 있는 철학 전공 이야기를 막 설명을 해요. 아니면 공대 교수님이 와서 공학적인 이야기를 막 자기 언어로 설명을 해요. 여러분, 경제학이나 경영학 교수님이 와서 자기가 알고 있는 전공의 언어들을 막 설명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가요? 말은 똑같이 한국어로 하고 있지만은 그 언어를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뜻을 하늘의 언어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말씀하시면 우리가 과연 그 언어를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뜻을 전하기 위해서 외아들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기 예수로 오셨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자연적 비유들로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 우리들처럼 죽으셨다 하는 이런 말들은요, 굳이 언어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죽음을 보고도 다 이해가 되는 말씀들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들이에요. 나 같은 죄인 한 사람 살리시려고 그렇게 사람이 되셨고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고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보내신 거예요. 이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가 왜 믿어야 하는가? 여러분, 믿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부분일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생명을 잃어버리면 다 소용이 없는 것들이잖아요. 생명이 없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태초로부터 죄로 인해서 죽을 운명을 갖고 났습니다. 자기 스스로 이 죽음에서 벗어날 능력을 가진 사람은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으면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열려질 뿐입니다. 또 우리에게 믿음을 전승시켜 주신 사도들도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이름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이거 외에는 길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어린이들이 부르는 찬송 중에 그래서 이런 가사가 있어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런 가사도 있어요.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정말 맞는 가사예요. 돈으로, 힘으로, 벼슬로, 지식으로, 외모로, 내 개인의 심령으로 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만 갈 수 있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천국이지요. 여러분, 그 나라에 가야, 그래야 우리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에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내가 믿는 그 믿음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입으로 자꾸 시인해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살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제가 지금 목사로 서 있습니다. 여러분과 조금 다른 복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그런 직분을 가졌다고 해서 자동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녔다고 해서 그 연륜 때문에, 교회 다닌 내공 때문에 자동으로 구원받는 것 아니에요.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없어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당장 처음 교회에 나오셨을지라도요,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분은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에게도 자주 얘기합니다. 우리 목사지 않느냐? 예수 잘 믿자. 우리가 먼저 예수 잘 믿자 그럽니다. 제가 신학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나 또는 설교를 하러 가게 되면 앞으로 목회자가 될 여러분들이 먼저 예수를 잘 믿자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으면 아무리 화려한 직분을 가졌어도 아무리 교회에 오래 다녔어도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줄을 세우거나 일을 하거나 물건을 배분할 때 선물이나 또는 상품을 줄 때 서열을 정합니다. 밥을 먹을 때 좌석을 정할 때 서열을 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서열을 따라서 가고 오는 곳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서열이 없다는 얘기예요. 세상 서열로 결정되는 나라가 아니라 믿음으로 결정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먼저 교회에 다녔느냐 나중에 다녔느냐, 이것은 생명의 문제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바로 이 1대1의 문제입니다. 이 관계가 제대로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세상에서 어떤 조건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구원이 없어요. 세상에서는 아무 조건을 갖추지 못한 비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나의 구원의 문제가 정비되어 있으면 그 영혼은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믿음의 법칙입니다. 이 믿음이 쉽지 않아요. 언뜻 생각하면 믿기만 하면 되는 문제이니까 단순하고 쉽겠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잘 믿는다는 게 이게 쉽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제대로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성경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서 말씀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한 믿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생명이 있는 사람, 전혀 생명이 없는 사람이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을 받는 길입니다.
우리는 간혹 오해를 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 17절에서도 언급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무섭게 생각해서 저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다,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심판도 하세요. 그러나 그 심판도 결국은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생명을 주시기 위한 심판이지 벌을 주고 혼내주고 해코지하려고 하는 그런 심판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처음 교회에 초대되어 나오신 분, 오랜만에 교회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우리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꼭 영접하시고 예수를 잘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초대되어 온 분 중에 그 중요한 한 분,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 사랑하심 때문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자녀가 생명의 위기에 놓이면은 부모는 그 자식 살려보려고 무모하게 그 위험에 뛰어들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무모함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만난 사람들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를 만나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만난 분 중에 세상에서 가장 높은 지위에 올라가 있는 분, 어느 직분까지 만나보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직분이 아니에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믿고 멸망하지 말고 영생을 얻는 생명의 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은 내가 교회에 다른 사람의 부탁을 듣고 한번 나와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선택해 이곳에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남은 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셔서 이전까지의 삶과는 전혀 다른, 예수 믿은 이후에 전혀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초대되어 오신 분들, 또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